번 같은 유형의 문제도 한번 볼 건데, 지금 현재 에이치씨엘이 브이 밀리리터가 있는 상황이거든. 근데 단위 부피당 총 이온 수가 지금 나왔어. 그러니까 얘는 단위 부피당이니까 우리가 일 밀리리터 당으로 보자라고 항상 얘기를 하고 있거든. 그리고 총 이온 수가 있다라고 하면 왜 산이나 염기나 H 플러스나 오에이치 마이너스 둘 중에 그 많은 이온의 곱하기 두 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. 일가산이나 일가염일 때, 그지? 그러면은 얘는 아, 둘 중에 많은 이온에 곱하기 두 배를 하면 총 이온수가 나오는구나. 우리 물 분자수는 작은 이온수 기준인 거고, 그지? 단위 부피당 총 이온수는 많이 남아있는 이온, 그거에 두 배를 하겠다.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고, 일단은 얘는 단위 부피당 개수가 n개래, n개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만약에 한 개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니까 지금 V 밀리리터가 있잖아. 누가? 에이치씨엘이. 그럼 V 밀리리터에 V개의 이온이 있는 거야. 그지? 그러면 지금 이제 중화점은 이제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안 나왔으니까 패스하고, 지금 엔에이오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 밀리리터가 첨가가 됐거든. 원래 V만큼 있었는데 십 밀리리터가 첨가가 됐어. 그런데 얘도 단위 부피당 이온 총 개수가 n개래. 그러니까 한 개래. 그럼 V 더하기 십 밀리리터 안에 이온도 V 플러스 열 개가 있는 거지. 그지? 그러면은 이제 십오 밀리리터 첨가했을 때는 전체 부피는 V 더하기 십오 밀리리터가 될 건데, 얘는 단위 부피당 일 점 이 개가 있대. 그러면은 일 점 이 개 곱하기 V 플러스 십오 개가 들어있다는 얘기거든. 그러면 일 점 이 V 더하기 십팔 개가 들어있다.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을 거야. 각각에 들어있는 이온의 개수를. 여기까지 괜찮죠? 음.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비례식 하나를 구할 수가 있는데, 지금 어, 시작이 산성에서 시작을 했어. 그치? 그리고 여기, 여기 이 지점이 뭐가 될 거냐면 중화점이 될 거고, 나머지는 이제 다 염기성인 애들이 될 거야. 엔에이오에이치 양이 이제 늘면서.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이온의 개수 있잖아. 이온의 개수들. 이온의 개수는 그 총 이온수의 비율이 많은 이온에 이제 비례한다고 했잖아. 즉 엔에이오에이치의 부피 비율에 비례할 거거든. 즉 V 플러스 십이라고 하는 십 대 일 점 이 V 더하기 열여덟 개라고 하는 얘네들의 이온수, 어, 요게 이들의 부피 비, 십 밀리리터랑 십오 밀리리터를 엔에이오에이치 더 넣은 거지. 그러니까 십 대 십오, 즉 이 대 삼과 비례할 수밖에 없다 이거야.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을 이용해서 V 값을 여기서 구할 수가 있거든. V가 이제 십 밀리리터가 나와요. 그럼 이게 십 밀리리터당 지금 얘가 지금 십이 있다. 누가? 에이치씨엘이. 그지? 그러면은 에이치씨엘은 십 밀리리터당 열 개의 이온이 있구나. 그 얘기는 지금 이거는 총 이온으로 표현한 거잖아. 그 우리는 이제 에이치씨엘 할 때 H 플러스만, H 플러스만은 몇 개가 있는 거야? 십 밀리리터당 다섯 개가 있다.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. 그지? 그러면은 엔에이오에이치는 어떻게 되냐? 이 V가 십이라고 하면 이십 미, 이십 밀리리터에 이십 개가 있거든? 이십 개, 이십 밀리리터당. 그럼 실질적으로 이제 엔에이오에이치에서 오에이치만 본다고 하면 얘는 이십 밀리리터당 어, 아니, 추가된 걸 생각해야지. 추가된 거. 총 개수가 이십 개라는 얘기는 얘네가 이제 열 개, 열 개로 나눠가졌다는 얘기야. 그치? 그죠? 그러니까 추가된 엔에이오에이치가 십 밀리리터일 때, 여기서 이제 추가된 거는 십 밀리리터 추가됐잖아. 십 밀리리터에 실제 오에이치 개수는 열 개 있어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. 괜찮죠? 자, 그러면 이제 뭘 볼 거냐면 여기 엔에이오에이치의 부피가 A일 때, 원래는 십만큼이 있었는데 어, 여기에 A만큼의 엔에이오에이치가 추가가 됐을 때 총 이온 수는 어, 엔에이오에이치 지금 보면은 에이치씨엘은 지금 몇 개가 있어? 에이치씨엘은 십 밀리리터당 다섯 개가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산성인 거니까 더 많은 애 따라가야 되잖아. 더 많은 애. 산성이면 오에이치는 생각하지 않고 더 많은 애가 H 플러스인 거니까 더 많은 걸 항상 따라가야 된다라고 했죠. 그러면은 H 플러스의 개수를 따라가야 돼. 그러면 다섯 개가 있는 건데 총 이온수는 많은 거에 항상 몇 배? 두 배가 있거든. 그래서 오에다가 두 배를 한 십이 돼야 되고. 그리고 얘는 지금 염기성이거든. 염기성이면 누구 따라가야 되지? 엔에이오에이치. 엔에이오에이치가 십 밀리리터당 몇 개 있어? 열 개가 있잖아. 일단 그 원래 십만큼의 부피에 누구를? B만큼을 첨가했기 때문에 전체는 십 플러스 B가 될 거고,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누가 더 많은 거야? 오에이치가 더 많은 거거든. 그러면 오에이치는 열 개에 몇 배? 두 배. 이십이지, 이십. 그지? 그래야 총 이온 수가 되는 거니까. 얘 연립해서 풀면 되네. N은 그냥 일 취급하기로 했으니까. 그럼 여기서 A 값하고 B 값이 나오죠. 이건 산수 계산 한번 해보세요. 계산이 다 빡세다.